안녕하세요, 욜로베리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에 이어서 남친룩의 대명사 유튜버 혜안님의 옷 찾아드립니다. 이 탄으로 찾아왔습니다. 많이 기다리셨죠? 만들다가 한번 날라가서 슬픈 마음 다잡고 다시 만들어왔습니다. 우선 지난번 영상을 유튜버 혜안님이 직접 봐주셨더라고요. 댓글도 남겨주시고 정말 정말 감사하다는 얘기 전하고 싶었습니다. 이런 유튜버 흔치 않은데 정말 사람들이랑 소통 많이 하시는 소통왕이시더라고요. 그리고 덕분에 혜안님 팬분들도 많이 봐주셔서 혜안님 팬분들께도 정말 감사합니다. 열심히 만든 보람이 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이 탄 시작해볼게요. 지난번 일 탄에서는 데님과 화이트 진을 봤었는데요. 오늘은 슬랙스와 트레이닝 팬츠를 보겠습니다. 처음은 슬랙스입니다. 혜안님은 슬랙스에 셔츠를 코디해 주셨는데요. 슬랙스 핏이 되게 예쁘죠? 너무 붙지도 않고 너무 크지도 않은 semi wide fit 정도로 보입니다. 그리고 혜안님은 셔츠를 바깥으로 빼주셔서 캐주얼한 느낌을 내주셨고요. 만약에 셔츠를 안으로 넣어 입으면 댄디하게 입을 수 있겠죠. 그리고 슬랙스 기장감도 너무 짧지 않고 길이감이 있어서 이렇게 굽이 있는 운동화랑 매치시켜주면 비율도 더 좋아 보인답니다. 그리고 기본 티셔츠에도 슬랙스를 매치해주셨네요. 이럴 때 자칫하면 모나미 룩이 될 수 있는데 이렇게 신발로 포인트를 주니까 너무 예쁘죠? 슬랙스 추천 아이템입니다. 우선 무신사 스탠다드의 슬랙스입니다. semi wide fit과 와이드 핏을 가져왔는데요. 기본이기도 하고 가격도 저렴해서 인기 있는 제품이더라고요. 이 아이는 유아이님이 입으셨던 제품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후러브스 아트의 블랙 슬랙스도 핏이 예뻐서 가져왔고요. 아까 보셨던 무신사 스탠다드의 그레이 버전도 같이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앞서 보셨던 무신사 와이드 슬랙스의 브라운 계열 그리고 크림 계열을 가져왔습니다. 되게 예쁘죠? 특히 이렇게 혜안님처럼 tone on tone을 코디해주시면 봄, 가을에 진짜 예쁠 것 같아요. 다음은 미나브 슬랙스 두 가지 색상입니다. 색상이 좀 더 연한 느낌으로 채도가 낮게 빠졌는데 정말 예쁘죠? 봄에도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 강추드립니다. 다음은 운동화 추천입니다. 혜안님도 굽이 높은 어글리 슈즈를 신으셨는데요. 저도 비슷한 아이로 나이키 에어 베이퍼를 가져왔습니다. 색상은 블랙과 그레이가 있고요. 굽이 있어서 이런 기장감 있는 슬랙스에 딱입니다. 그리고 이 착장에선 베이지 톤의 어글리 슈즈를 신으셨더라고요. 베이지 톤의 운동화가 정말 이런저런 코디에 두루두루 신기가 좋거든요. 그래서 정말 강추드리는 색상입니다. 이런 스타일로 유명한 구찌 라이톤 운동화를 먼저 가져왔는데요. 로고가 있는 기본 스타일도 있고 약간 오염된 듯한 destroyed 스타일도 가져왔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는 로고 플레이가 크지 않은 걸 추천드립니다. 다음은 아디다스의 오즈위고 두 가지 색상입니다. 마찬가지로 되게 깔끔하고 굽이 있어서 좋습니다. 가격도 괜찮고요. 이건 아크네 스튜디오의 어글리 슈즈입니다.
아크네 스튜디오도 어글리 슈즈로 정말 유명하잖아요. 기본 느낌은 유명하니까 저는 귀여운 느낌의 아이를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혜안님이 매셨던 메종 마르지엘라의 크로스바디 백입니다. 메종 특유의 스티치 포인트가 되게 깔끔하면서 간지가 나죠. 그리고 이 제품은 같은 메종의 벨트백인데 뒤로 크로스해서 매주시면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다음은 블레이저입니다. 슬랙스의 블레이저는 아주 기본적이면서 예쁜 코디죠. 댄디하면서도 데이트 룩으로 강추드리는 룩입니다. 혜안님 역시 위아래 세트 세트 느낌으로 예쁘게 코디해주셨네요. 그리고 역시 깔끔한 룩에 운동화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하나씩 추천 아이템 볼게요. 우선 역시 기본으로 나오는 무신사 스탠다드의 블레이저, 그리고 시그니처와 개인적으로 핏이 예쁘다고 생각하는 인사일런스의 블레이저를 가져왔습니다. 블레이저 구매하실 때는 핏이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실측 사이즈를 꼭 확인하시고 맨 아래 자신이랑 비슷한 체형의 포토 리뷰들을 꼭꼭 많이 확인하시고 구매하시는 거 잊지 마세요. 그리고 다른 색상들인데요. 아까 보셨던 슬랙스와 같은 색상입니다. 그레이톤과 브라운톤을 가져왔고요. 나댄낫의 크림 색상 블레이저도 너무 예뻐서 가져왔습니다. 이런 밝은 색상에 도전해보시는 거 꼭 추천드려요. 다음은 지난 일 탄에서도 소개해드렸었는데 메종 마르지엘라 타비 스니커즈입니다. 혜안님이 이 아이 많이 신으시더라고요. 특유의 앞코 포인트는 되게 유니크하고 저는 이 뒤축의 프린팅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나이키에서 추천 아이템을 들고 왔는데요. 좀 색감이 있는 나이키 조던입니다. 저는 이런 색감 있는 운동화가 예쁘더라고요. 물론 기본템은 가지고 있어야 하지만 기본템을 가지고 있으신 분들은 이런 색감 있는 포인트 운동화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데이브레이크 두 가지. 올검은 좀 간지가 나는 것 같고 이 아이는 하늘색 배색이 너무너무 예쁘지 않나요? 남친 선물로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자켓입니다. 슬랙스 위에 자켓을 입어주니 캐주얼하면서도 꾸안꾸 느낌이 나네요. 이 제품은 크림 색상 가죽 자켓인데요. 진짜 예쁘지 않나요? 남성분들 이런 자켓 입어주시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가져왔어요. 로파이의 비건 레더 자켓과 오엑스 스튜디오의 레더 자켓입니다. 다음은 흑청 느낌의 데님 자켓입니다. 비슷한 상품으로 드로우핏과 토피의 자켓을 가지고 왔어요. 티셔츠에 하나 딱 입어주면 코디 끝이죠. 근데 중요한 건 역시 핏인 거 아시죠? 너무 딱 맞거나 너무 오버핏이 아닌 그 적당한 핏을 찾아보시길 추천드려요. 그리고 이건 예뻐서 같이 데려온 청자켓들인데요. 이 제품은 화이트 스티치가 놓여진 게 예뻐서 가져왔고 이 청 아노락은 굉장히 캐주얼하면서도 힙한 느낌이 귀여워서 가져와 봤습니다. 이번엔 코트에 매치해주셨네요. 특히 저는 코트에 후드를 매치시킨 코디를 너무 좋아하는데요. 지난 남주혁 편 영상에서도 되게 강추드렸었죠.
꾸안꾸면서 남친룩으로 딱인 것 같아요. 한번 남주혁 편도 참고해보세요. 다음은 비슷한 카멜 색상 코트를 찾아봤어요. 무신사 스탠다드의 싱글 코트, 더블 코트. 여기 단추선이 다르죠. 취향에 맞게 골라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엘무드의 더블 코트. 핏도 예쁘고 아마 무신사 제품보다 엘무드 제품이 좀 가벼운 것 같더라고요. 다음은 캉골 제품인데 싱글 카라 코트가 귀엽기도 하고 이 캉골 특유의 로고 포인트가 귀여워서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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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는 남친룩 떡볶이 코트입니다. 더플 코트라고도 하죠. 남주혁 편에서도 강추드렸었던 아이템인데요. 로파이의 코트입니다. 남성분들 남친룩으로 떡볶이 코트 많이 입어주세요. 그리고 혜안님이 꼼데가르송 스니커즈도 즐겨 신으시더라고요. 저는 베이지 톤으로 가져와 봤는데 하트 포인트들이 예쁘죠? 멀티 하트도 새로 나왔는데 너무 예쁘더라고요. 품절 대란 속에 있으니까 이건 얼른 달려가 보세요. 다음은 트레이닝입니다. 트레이닝 팬츠는 역시 맨투맨이랑 입어주는 게 예쁘겠죠. 맨투맨은 역시 핏이 중요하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아래 요 시보리가 너무 쪼이지 않는 널널한 맨투맨을 추천드리고요. 또 아무 맨투맨을 사시기보다는 재질이 어느 정도 좋은 걸 사시는 거 추천드려요. 혜안님 코디 예쁘게 잘하셨죠? 특히 색감 조합이 너무 예쁜데요. 검정에 검정만 입고 다니는 분들이 많은데 이런 여러가지 맨투맨 색상으로 코디해주면 정말 예쁘답니다. 특히 봄에는 밝은 색상 맨투맨 추천드려요. 그리고 지난 일 탄에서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안에 화이트 티셔츠를 레이어드해서 입어주시면 예쁘고요. 시보리가 너무 조이면 이렇게 혜안님처럼 안으로 말아서 입어주셔도 됩니다. 캐주얼한 복장에는 메신저백도 정말 예쁘답니다. 그리고 트레이닝 바지는 이렇게 아랫단 고무줄이 없는 제품과 아랫단 고무줄이 잡힌 조거 팬츠 형태의 바지가 있어요. 이런 바지는 아무래도 기장감이 짧아지니까 운동화에 포인트 주실 때 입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천 아이템입니다. 제로의 와이드 트레이닝 팬츠. 이건 되게 와이드하게 나왔는데 핏이 예쁘더라고요. 저는 개인적으로는 트레이닝은 이런 와이드 핏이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어두운 그레이 톤의 주황 옴므 팬츠, 그리고 무신사 스탠다드의 기본 블랙 트레이닝 팬츠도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그레이 트레이닝 팬츠인데요. 둘 다 무신사 스탠다드 제품이고 가격도 좋네요. 아랫단 고무줄이 있는 조거 팬츠 버전과 일반 버전으로 가져왔습니다. 다음은 맨투맨 추천입니다. 그루브 라임과 비바 스튜디오 기본 아이템으로 가져왔는데 색상도 굉장히 여러 가지라서 깔별로 가지고 있어도 좋을 것 같아서 가져왔습니다. 봄에는 밝은색 맨투맨 강추드려요. 그리고 커버낫의 맨투맨과 트래블의 맨투맨, 로고 포인트가 굉장히 깔끔하죠. 그리고 뒷면에 프린팅이 있는 맨투맨도 좋아하는데 귀여운 것 같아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요 강아지 곰돌이 프린팅의 맨투맨 너무너무 귀엽지 않나요? 입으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혜안님 인스타에 이런 요상한 포즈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떠올라서 같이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신으셨던 아이는 나이키 사카이 제품이었습니다. 색감 조합 너무 예쁘죠?
전 나이키가 색조합을 정말 예쁘게 잘 뽑는다고 생각하는데요. 가격이 좀 있지만 포인트 운동화로 강추드립니다. 그리고 슬랙스의 셔츠 조합, 믹스 매치 느낌이 나는데요. 이렇게 오버핏 셔츠를 바깥으로 빼서 같이 입어주면 힙하고 예쁘답니다. 뒤에 메신 파란 가방도 자, 살짝 보이는데 너무 예쁘네요. 비슷한 제품의 셔츠로 에스피오니지 셔츠를 가져왔습니다. 색상이 너무 예쁜데요. 혜안님처럼 그레이톤의 바지와 매치시켜주시면 정말 예쁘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캐주얼하게 점퍼에 코디해주시는 방법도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건 제 추천 아이템인데요. 너무 귀여운 아이템들을 데려왔어요. 지프의 베이지 아노락, 로고가 초록색이어서 색조합이 너무 귀여운 것 같고요. 그리고 요즘 코닥 브랜드가 인기 있더라고요. 마찬가지로 색감 조합이 너무 예뻐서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엄브로의 아노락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요렇게 트레이닝복 위에 코트를 입어주셨죠. 약간 집 앞에 나갈 때 꾸안꾸로 입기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입니다. 혜안님 영상 검색해보니 이런 바지도 입으셨더라고요. 비슷한 제품으로 오피셜 가먼트의 트레이닝 바지를 데려왔습니다. 이 바지는 잠옷으로 예쁘겠네요. 여러분 오늘도 재밌게 보셨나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려요. 다들 오늘 혜안님처럼 남친룩 예쁘게 입으셔서 여친도 금방 생기시길 바랄게요. 그럼 안녕. 또 봐요.